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신축빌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보실 집은 단지가 총 6개 동 48세대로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타입은 실사용면적 32평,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들이 다 갖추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는 다자녀이신 분이거나 기본 옵션들이 잘 갖추어진 집으로 찾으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에요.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는 도보로 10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단지 앞 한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으니까 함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 제2자유로를 통해서 특히 서울 방면이나 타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수월하고요. 대형 마트나 병원, 초중고 학군은 자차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통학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먼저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 제 뒤편으로 해서 총 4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앞쪽 2대 공간은 겹주차를 하셔야 된다는 점, 이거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안쪽으로 조금 돌아가시면 추가로 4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 공간으로 해서 총 4대가 들어가는데요. 여기도 겹주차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세대 간에 조금 사이좋게 지내실 필요가 있겠어요. <laughs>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계단이 없어요. 그래서 유모차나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통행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입구에, 현관 입구에 이렇게 무인 택배함 보관함이 있어서 택배 여기다가 받으셔도 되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관 전실 먼저 설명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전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 바닥은 지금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는 데일리 슈즈 놓고 쓰기 좋게 공간이 양쪽으로 지금 나 있습니다. 조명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실은 조금 작아요. 그래도 양쪽으로 신발장을 지금 설치를 해놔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총 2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조금 더 슬림하게 총 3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현관문 나가기 전에 일발소등이 있으니까 이걸로 껐다 켜시면 돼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에 중문은 이렇게 망입유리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망입유리 들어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 침실이 3개가 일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첫 번째 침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에요. 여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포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방마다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천정에 LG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방이 조금 작기는 한데 그래도 싱글 침대랑 책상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녀방으로 쓰시기 좋고요. 대신 이렇게 붙박이장이 한쪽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옷이랑 이런 거 수납하기 충분해요. 이쪽 옆쪽으로도 이렇게 거울이랑 밑에 서랍장이 있으니까 여기 활용하시면 되고 거울 뒤쪽으로도 이렇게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긴 방에 조금 특이하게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뭐냐면 보일러실이에요. 여기 보일러실이 있는데 보일러는 지금 귀뚜라미 1등급이 들어가 있고 그 밑으로 수도가 나 있으니까 뭐 이쪽에다가 세탁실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물청소도 가능하고 환기창이 조그맣게 나 있긴 한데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환기까지 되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 방마다 여기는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어요. 그래서 개별 난방 하시기 좋아요. 이렇게 복도 따라 조금만 들어오시면 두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여기도 첫 번째 침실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 그래도 싱글 침대, 책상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보면은 방마다 이렇게 간접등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는 메인 조명 빼고 간접등만으로도 밤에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까 처음 보셨던 거랑 안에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이쪽 위에다는 옷을 걸어두시고 아래는 뭐 속옷이나 양말 이런 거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는 거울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옷을 좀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어요. 영상 보시고 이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메인 공용 욕실, 이쪽은 세 번째 침실인데 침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쪽에 싱글 침대 들어가고 책상 놓고 슬림한 장이나 서랍 같은 거는 그래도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직접 보시고 취향에 맞게 배치를 하시면 되니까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간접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이 크게 나 있어요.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개별 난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이 뭐냐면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기 보조 싱크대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하츠 제품으로 해서 가스 쿡탑이 2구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냄새 나는 요리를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환기창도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도는 지금 여기 조금 특이하게 여기 위쪽으로 <laughs> 수도가 나 있고, 그거에 맞춰서 콘센트도 <laughs> 위쪽으로 빼놨어요. 그래서 같이 위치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쓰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자리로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수도가 이쪽으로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는 요 앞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요 앞쪽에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공용 욕실 볼게요. 욕실은 욕실 공간이 조금 작아요. 작은데 여기가 실사용 면적이 32평입니다. 그걸 감안해서 방이 4개 정도가 나온 거 보면 이런 공간은 조금 줄어들 수 있다는 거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이렇게 레인 해바라기 수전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일체형 바디가 같이 되어 있네요. 본체가, 샤워 본체가. 그래서 여기 위쪽으로 해서 여기 비누 놓을 수 있고 여기다가 샴푸나 이런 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작은데 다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웬만하면 이렇게 작은 욕실에 샤워 부스를 설치를 안 하는데 좀 건축주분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여기 수건걸이가 있고 세면대랑 양변기는 지금 위누스 제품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지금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한번 찍어드릴게요.
비데 컨트롤러도 들어가 있고, 여기 젠다이가 여기 넓어요. 보시면 제 손바닥이 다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욕실용품 놓고 쓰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수납은 지금 거울이 양쪽으로 있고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다 보관이 가능하시니까 욕실 수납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거실 보여드릴게요.
주방 먼저 보시죠.
그래요. 주방부터 볼까요? 주방은 지금 디귿자형으로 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11장이라고 해야 되나?
디귿자형이죠?
그거는 보시는 분 <laughs> 취향에 맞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본인이 알아서 판단을 해주시고요. 이쪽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 냉장고, 메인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들어가게끔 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깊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이렇게 따라 보시면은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제가 한 바퀴 돌 만큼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여기 밑에 SK 매직 광파 오븐렌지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으로는 전기레인지 3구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하츠 제품으로 지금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지금 가스 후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븐렌지 옆으로는 쿠쿠 제품인데 여기 식기세척기예요. 12인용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손으로 설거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걸이, 행주걸이, 수저통, 여기다 양념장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컵 넣으셔도 되고, 저기 안쪽에 조그맣게 환기창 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행주나 뭐 이런 거 걸 것. 귀엽네요.
그러니까 공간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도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도 소형 가전이나 이런 거 놓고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개수대도 깊고 넓어요. 깊고 넓고 기본적으로 여기에다가 수세미랑 간단하게 씻은 거 여기다 놓고 쓰실 수 있고, 이게 뭐냐면요, 소리 들리시나? 자, 여기 이게 뭐냐면 이거 밟으면 음식물 쓰레기 모두 갈립니다. 그래서 음식 쓰레기 봉투 더 이상 들고 나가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금 수납이 잘 돼 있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안에 열어봤더니 이렇게 안쪽으로 같이 더 수납할 수 있게 기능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이런 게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에다가 예쁘게 지금 조명을 달아놨어요. 근데 이게 조금 낮아서 걸리적거릴 수도 있긴 한데요. 굳이 이쪽으로 식탁을 두시면 지나갈 일은 없으니까 부딪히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 식탁처럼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가 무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식탁처럼 쓸 수는 있는데요. 무릎이 안 들어가니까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식탁을 이쪽으로 이렇게 4인용 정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을 조금 넓게 쓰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세로로 식탁을 여기에다 붙여서 놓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개인의 취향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는 여기 주방 옆쪽으로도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전등 스위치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지금 다 포인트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으로 해서 주방 수납 공간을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추가 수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예쁜 접시나 컵, 장식품, 그런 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장식품 같은 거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밑에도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거 여기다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제 기준에는 작아요. 살짝. 그래도 네 식구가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쪽 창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로 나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나 환기 걱정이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쪽 천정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거실 라인을 따라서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 매립으로 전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좀 더 분위기가 좋을 것 같고, 여기 메인 조명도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컬러를 다르게 해서 느낌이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 조금 보여드릴 건데, 여기 바깥쪽으로 해서 여기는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고요. 여기 앞쪽으로 해서 화분 같은 거 있으시면은 그런 거 보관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루버 셔터 창이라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개인에 맞게 채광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 네.
실장님, 이거 기본 옵션인데 기본 옵션이라고 말씀해 주셔야죠.
그쵸. 이거 기본 옵션입니다. 요즘 커튼 대신 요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비용적인 면에서 어떤 분은 비싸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커튼 비싼 거 하시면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대신 커튼보다는 이거는 세탁을 안 하셔도 되니까 관리가 쉬워요. 이렇게 열면은 채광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쪽 거실 앞쪽으로 보면 저는 나갈 수 없고 실장님이 나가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기역자 또는 니은자로 이렇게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여기를 어떻게 활용해 보실지는 이제 직접 나오셔서 보시고 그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셔야 돼요. 소파를 두셔야 되는데 한 4인까지는 충분하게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수신 단장이 이제 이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TV를 두셔도 되는데 조금 낮으니까 웬만하면은 저쪽 반대편으로 해서 이쪽으로 거실 아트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방 옆에 잠깐 보면 여기 뻥 뚫려 있죠?
<laughs> 네.
약간 액자처럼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벽으로 가려져 있었으면은 여기가 거실이 더 뚱뚱해 보이고 맞아요.
답답해 보일 것 같아요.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뚫어서 개방감이 좋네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설거지 하시면서 얘기도 <laughs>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또 주부님들 심심하지 않으실 것 같고 요리하다가 여기서 넘겨줘서 <laughs> 여기 넘겨줘서 이렇게 받아서 먹을 수도 있지. 장단점이 많아요. 안방 보러 가기 전에 이쪽에 월패드랑 여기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전등 스위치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은 지금 조명이 약간 노란 등으로 간접등하고 지금 등 색깔이 같아서 조금 화면상 좀 어두워 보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 조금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인 따라 간접등하고 매립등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침대랑 화장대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침대, 화장대, 협탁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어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창이 또 환기창이 하나가 더 나 있으니까 여기 또 환기 걱정은 전혀 없으실 것 같네요. 이쪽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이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꽉 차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서랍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속옷이나 양말, 스타킹 이런 거 놓고 쓰시면 되고요. 한 10자 정도는 기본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옷 수납 가능하실 것 같고 환기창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충분해요.
그래서 겨울에도 습기 안 차게 꽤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보셔야죠. 부부 욕실 공간도, 욕실 공간은 넓네요.
부부 욕실이면 넓은 거죠.
부부 욕실은 굉장히 넓어요. 넓고, 저는 무엇보다 이 샤워부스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여기에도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가 있고, 거실하고 똑같은 샤워 수전이에요. 그래서 여기 바디에다가 샴푸, 린스 이런 거 넣고 쓰시면 되고요.
제품은 똑같이 거실하고 공용 욕실하고 똑같은 제품을 여기다가 넣었어요. 여기에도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고 수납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여기 선반 되게 넓게 해주셔서 너무 좋네요. 딱 핸드폰 하나 싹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맞아요. 넓어요. 진짜 넓어요.
네, 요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을 더듬으세요?
<laughs> 더 좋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끔 이렇게 말이 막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다 보셨어요. 자, 여기는 실사용 면적이 32평이고 포룸이에요. 그래서 또 그 외에 또 기본적인 옵션들이 두루두루 잘 갖춰져 있고 도보로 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자녀이신 분들은 무조건 보셔야 되는 집이고요. 도보 역세권으로 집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역세권과 자녀분이 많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꼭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세대는 지금 딱 한 세대거든요. 지금 특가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빨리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보셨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